최근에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쏘아올린 인권에 대한 문제가 기독교에 대한 혐오와 편견의 시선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인권위원장 후보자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믿는다고 했다가 국회에서 모욕적인 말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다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는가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믿으십니까? 특별히 차별금지법에 대한 문제가 쟁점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갤럽 조, 어, 자료에 따르니까 이십 대 열 명 중에 여섯 명 이상이, 그리고 삼십 대 절반 이상이 동성혼 법제화에 찬성했다고 합니다. 이십 대 여성 칠십칠 퍼센트는 동성애 법제화에 찬성했습니다. 차별을 금지한다는 이 말이 얼마나 매력적이고 아름답습니까? 그러니 국민들에게 아무 설명도 하지 않고 차별을 금지한다고 한다면 다 좋게 여겨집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엄청난 독소 조항이 있습니다. 가령 이단을 이단이라고 말한다면 독소 조항에 걸리게 됩니다. 진정한 약자가 아닌 가짜 약자들을, 약자들을 양산해내는 이런 악법 중의 악법이 포괄적 금, 차별금지법입니다. 개별 차별금지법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도 얼마든지 소수자들, 약자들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자칫하면 기독교뿐만 아니라 많은 국민들이 역차별을 당하고 건전한 비판마저도 사회적인 병리 현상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북유럽도 이런 평등법을 제정해 놓고 아, 잘못되었구나, 그래서 현재는 수정 중에 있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의 사례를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별금지법은 자녀의 동성애, 그리고 성전환 성향, 성전환 수술에 반대하는 부모의 양육권을 박탈합니다. 영국에서는 동성 친구에게 청혼하는 법, 그리고 연애 편지를 쓰는 법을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내 퀴어 축제에 모든 학생이 참여하도록 강제하고 있고 참여하지 않는 학생들에게는 불이익을 주고 있습니다. 영국, 프랑스에서는 엄마 아빠를 호칭하는 것이 성차별이라고 해서 부모 일, 부모 이라고 사용하는 웃지 못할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는 자녀의 성전환을 반대하는 부모 양육권을 빼앗아서 이 법안이 이미 통과되었습니다.
최근 십 년간 영국에서 트랜스젠더라고 인식하는 청소년이 사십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여자 청소년이 남성이 되려고 유방절제 수술한 비율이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영국에서 여성이 남성으로 성별을 변경한 트랜스젠더가 자궁을 추출하지 않고 출산해서 자녀의 출생기록부에 법적인 아빠가 엄마로 기재된 일이 있었습니다. 뉴욕에서 서른한 개의 젠더 중에 원하는 성별을 선택해서 고의로 상대방이 원하는 성호칭을 사용하지 않을 시에는 이십오만 달러의 벌금에 처할 수 있도록 법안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여자 화장실에 들어간 남자에게 신분증을 요구하자 차별의 금지법으로 몰아서 구백삼십삼만 원의 벌금에 매겼습니다. 미국 조지아주 여성 화장실에서 남성에서 여성으로 자기가 주장한 어떤 사람이 오 세 여아를 성추행했습니다. 미국 위스콘주의 고등학교 성중립 화장실에서도 성폭행하는 이 범죄가 발생했습니다. 여성이라고 주장하는 남성이 여성 격투기 경기에 출전해서 상대방 여성 선수에게 뇌진탕과 머리뼈 골절상을 입혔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교회를 무너뜨리고 세상을 차별하는 사탄의 전략입니다. 차별을 반대한다고 하면 하면서 기독교를 오히려 탄압합니다. 모든 종교가 자유가 허용됩니다. 이슬람 그리고 모든 뭐 이단 종파들, 모든 종교들이 자유를 보장받습니다. 그런데 유독 기독교는 차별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반드시 저는 승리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리가 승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다의 태풍을 막아주고 항구를 지키는 것이 방파제 역할이죠. 이 거대하고 악한 이 사단의 쓰나미의 파도를 막을 수 있는 방파제 역할을 누가 해야 될까요? 교회가 거룩한 방파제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에서 십 장까지 솔로몬의 지혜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맞이했었습니다. 그런데 열왕기상 오늘 말씀 십일 장에 들어와서 보니까 솔로몬의 우상 숭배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평화가 깨졌습니다. 번영의 시대가 무너져가기 시작했고 오늘 보니까 많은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솔로몬 왕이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죠. 공동 번역을 보면 이렇게 번역합니다. 솔로몬 왕은 매우 호색가였으므로 수많은 외국인 여인들과 사랑을 나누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평안을 위해서 이방 나라의 여인들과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솔로몬은 정략 결혼이라는 외교적인 전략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의 안전을 도모하길 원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대세를 따르는 것이었고 나라를 안정시키는 그런 전략이었죠. 그런데 오히려 정략 결혼을 통해서 이방 신들이 들어왔습니다. 솔로몬 왕만 우상을 숭배한 것이 아니라 일반 백성들마저도 다 우상의 숭배자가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사랑했을 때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질서가 바로잡혔습니다. 그런데 우상을 숭배하게 되면 이 모든 삶의 질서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이 나라 우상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삶의 질서가 재편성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이 아니라 우상이 말하는 삶의 가치를 쫓아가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우상 숭배가 다른 죄보다 더 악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상 숭배는 다른 죄악의 모든 근본적인 뿌리가 됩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였던 이스라엘은 세상 나라로 계속해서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구 절 상반절 말씀 보십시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하나님은 우상 숭배에 빠진 솔로몬을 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솔로몬에게 대적이 나타났다는 것으로 아주 구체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단지 그 진노 자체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솔로몬의 회개를 촉구하는 데에 진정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구 절 하반절 이어지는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몇 번이나 나타났습니까? 두 번이나 나타나서 돌아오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징계의 목적은 징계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돌아오도록 죄를 깨닫게 하는 데 최종적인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안타깝게도 솔로몬이 회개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고 솔로몬의 이후의 나라는 두동강이 되고 주의 백성들은 혼란한 시대를 걷게 됩니다. 열왕기상 말, 열왕기에 있는 말씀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당한 후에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을 깨닫게 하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하는 데 최종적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듣고 즉시로 회개하고 잘못되었으면 이 말씀의 기준으로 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열왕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회개의 자리로 지금도 초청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번 우리를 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동성애와 관련해서 포괄적 차별법이 통과되면 어떤 세상이 오는 것일까요?
우리 죄로 인해서 우리와 우리 다음 세대는 고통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이제 곧 국회에서 결정한다고 난리 법석을 떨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서른여섯 개국이 동성애가 통과되었습니다. 동성애를 반대하겠다고 한 나라가 육십팔 개국이고 아프리카 오십오 개국 중에서 서른여덟 개국이 동성애 피해를 알고서 전부 반대하는 법안을 제정했습니다. 그런데 오이시디 국가 대부분이 찬성했고 이제 대한민국 하나 남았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유엔이 계속해서 압박해옵니다. 우리나라에는 성중립 화장실도 없다고 계속해서 압박해옵니다. 무신론적인 진화론, 유물론적인 이 구원론, 종교다원주의가 판을 치는 세상입니다. 이것을 일찍이 받아들였던 유럽의 교회는 텅 빈 건물만이 남아 있습니다. 모든 교회, 기독교 국가라고 하는 영국이 일 퍼센트, 그리고 독일이 일 점 오 퍼센트의 출석률을 지금 자랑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는 한국 교회가 더 이상 뒤로 물러설 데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미국의 감리교회에서 동성애를 찬성하고 나니까 반대하는 목회자들을 다 파면시켰습니다. 그것이 통과되고 나니까 본부에서 하나님을 이제는 아버지라고 부르지 말아라. 이제 주기도문에서 아버지라는 말을 빼라. 이런 안타까운 세대가 되었습니다. 지난 칠월 십팔일에 대법원에서 우리나라입니다. 동성애 커플에게 건강보험 피부양권을 인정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동안 동성애 반대운동을 벌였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제는 끝났다. 이제는 사실상 끝났다라고 얘기합니다. 대한민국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끝나겠습니까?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와 우리 다음 세대 누구에게 달려있을까요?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 이 나라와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그리고 온 세상의 열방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살 것이고, 우리가 기도를 멈추게 되면 이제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순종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더욱 힘쓰며 애쓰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위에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